튜브로 노란 우비를 만들어요. 인형을 재고 두 조각을 자른 뒤 앞뒤를 꿰매세요. 앞을 자르고 후드를 더할게요. 튜브의 두꺼운 부분을 자르고 금속 방구슬로 덮으면 우비에 걸쇠가 생겼어요. 피팅이 잘 됐네요. 후드와 주머니에 폼종이 끈을 추가하고 플랩을 더한 뒤 방구슬로 장식해요. It이라고 적힌 종이배를 들고 있어요. 조지가 드디어 올바른 책을 찾았어요. 최고의 종이배를 만들 거야. 이렇게 접으면 완성이야. 아름다워. 혹시 모르니까 몇 개 더 만들게. 출항 준비 완료. 오늘 비가 오니까 우비를 챙기고 이제 항해하러 가자. 커피로 종이를 오래돼 보이게 하고 인조가죽으로 덮개를 잘라요. 같은 크기의 종이를 꿰맨 뒤 붙이세요. 표지에 책 이름을 쓸게요. 안에 단서를 남겨요. 빨간 풍선, 잇 글씨와 티셔츠에서 나온 단어들. 조지가 책을 읽어요. 조용한 도서관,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. 아무거나. 예를 들어 내 콘서트. 시월 삼십일에 와. 일생일대 파티에서 내가 디제이야. 음, 가도록 노력할게. 페니와이즈 왜 저래? 도서관에서 시끄럽게 하잖아. 디제이 부스를 만들어요. 비누 접시와 디스크, 낚싯줄이 필요해요. 윤곽을 그리고 원 두 개를 자르세요. 큰 원 두 개도요. 부스를 큐빅으로 장식하면 버튼이 될 거예요. 작은 인형머리를 페니와이즈처럼 칠하고 붙여준 뒤 부스를 흰 폼종이로 덮고 곳곳에 이 글씨를 써요. 이 부스는 최고의 히트곡들만 틀어줘요. 멋진 디제이 덕분이죠. 페니와이즈는 그녀만의 스타일이 있어요. 그게 그녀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죠. 조지는 클럽을 좋아하지 않아요. 그가 페니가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걸 보고 있어요.
Hi.
정말 잘했어. 고마워. 너가 밤새 책을 읽을 줄 알았는데 왔네. 커플이 불타고 있어요. 얼마 뒤 페니가 임신한 걸 알게 됐고 조지도 이 변화를 발견했어요. 너가 걱정하는 거 알아. 하지만 우린 훌륭한 부모가 될 거야. 페니와이즈에게 딸 크리피가 생겼어요. 엄마를 닮았네요. 네, 잇이 하나 더 생겼어요. 비누 접시로 아기 침대를 만들게요. 철사 세 개를 가져오고 둥근 플라이어로 가장자리를 구부리세요. 침대 안쪽에 붙인 뒤 가장자리를 연결하고 캐노피를 빨간 천으로 덮어요. 아래를 빨간 레이스 리본으로 장식하고 흰 새틴을 더하면 아기 침대가 서커스 텐트 같아요. 위에 폼종이 깃발을 설치하고 안에 인조털로 만든 매트리스와 베개를 넣을게요. 폼폼 네 개가 다리가 됐어요. 집은 아기가 태어났어도 별로 바뀌지 않았어요. 장난감이 많아졌지만 페니와이즈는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을 유지했죠. 서커스 텐트 침대가 그걸 증명해줘요. 잘자, 아기야. 좋은 악몽 꿔. 왜 울어? 아, 울음을 그칠 방법을 알지. 아빠의 종이배가 주의를 끌었어요. 폼종이 세 개로 텐트를 만드세요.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조각을 잘라요. 직사각형을 아치 모양으로 구부린 뒤 지붕으로 붙이고 광대 가면으로 입구를 그려요. 첫 번째 층이 준비됐고 이제 빨간 폼종이로 더 만들어봐요. 검은 눈동자와 노란 동공을 자르고 반짝이 폼종이로 빨간 머리를 만들게요. 우와, 텐트가 무서워요. 광대가 웃으며 연기를 들이마시네요. 사람들이 감히 들어가지 못할 것 같지만 크리피는 좋아해요. 알파벳 구슬의 구멍에 핫글루를 채우고 말려주세요. 큐브를 흰 아크릴 페인트로 덮으면 바탕은 준비됐고 이제 흥미로운 부분을 할게요. 한쪽에 it을 쓰고 다른 쪽엔 빨간 풍선을 그려요. 빨간색과 검은색을 번갈아 해주세요. 아이용 블록 완성이에요. 엄마 페니와이즈가 글씨를 가르쳐요. 곧 아기는 자랄 거고 도시 전체가 이 글씨로 뒤덮일 거예요. 아기 수영장을 만들어요. 빨간 오르비즈를 둥근 슬라임 용기에 붓고 물을 덮었더니 오르비즈가 더 커졌어요. 장난감을 더해요. 크리피가 장난감으로 놀고 있어요. 하루 종일 있어도 돼. 이 수영장은 정말 멋져. 종이배를 만들게요. 바퀴를 직사각형 판지에 붙이고 폼종이를 여러 모양으로 자른 뒤 옆면을 더해서 보트를 만드세요. 안에 부드러운 담요를 넣고 이쑤시개로 구멍을 내요. 오래된 지우개로 만든 운전대를 설치할게요. 조심해! 크리피가 선장이다. 오른쪽으로! 왼쪽으로! 전원 출동! 난파당할 뻔했지만 벤츠가 구했어요. 아, 아빠가 쉬신대요. 난 피곤해. 강아지 피규어를 리무버로 닦고 검은 눈을 그려요. 광대코와 화장을 더해주고 빛나는 노란 눈을 가졌어요. 검은 동공과 투명한 매니큐어를 바르세요. 강아지가 종이배로 다가와요. 귀여운 강아지네. 낯이 익은데? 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나? 어쨌든 그는 우리 가족의 완벽한 식구야. 환영해, 친구.
걷다가 이 팔을 발견했어. 누군가에겐 쓰레기지만 다른 사람에겐 보물이지. 램프로 바꿀 수 있어. 다용도 칼로 부착물을 제거하고 흰 아크릴 페인트로 덮어줘요. 작은 지우개를 자르고 베이스를 흰색으로 칠한 뒤 팔을 올려주세요. 붙여준 뒤 매듭에 철사를 감을게요. 팔에 철사를 붙이면 풍선이 떠다니는 것 같아요. 낮에는 팔이 조각상 같지만 밤이 되면 불이 켜져요. 조지와 페니와이즈는 행복해요. 아기 크리피와 강아지에게 많은 사랑을 주죠. 영상이 좋아요, LaLiLu의 구독과 알람 설정하셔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.